아, 분명히 짐을 줄인다고 줄였는데 <laughs> 아무래도 얼마나 투어를 하게 될지 모르니까 이것저것 자꾸 짐이 늘어나서 결국은 이렇게 돼버렸어요. 아무튼 진짜 출발! 하잉! 제가 전국 투어 일 탄 때 요렇게 다녔었거든요? 근데 보면은 이 가운데 위주를 많이 못 다녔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 가운데 위주로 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한 바퀴 돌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또, 또, 또 문제는 작년에 주차장법이 개정되면서 원래 제 성격은 어디 갈지 정하지 않고 그냥 그날 아침에 가고 싶은 곳으로 슝 떠나는 게 제 스타일인데 이제는 캠핑을 할 수 있는 노지가 있는 곳 위주로 찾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그냥 가고 싶은 지역으로 가서 여차하면 그냥 뭐 공원 주차장 같은 데서 스텔스 차박하고 그렇게 지냈었는데 이제는 아예 스텔스 차박도 안 되는 지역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지역을 옮길 때마다 구청, 시청에 전화해가지고 여기서 차박해도 되나요? 이런 걸 물어보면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출발은 요 위쪽? 여기 당진, 아산, 천안, 진천, 음성 요 라인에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전국 투어 준비 영상에서 만두 맛집 소개해달라고 했더니 천안에 있는 만두집을 되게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전국 투어 첫 차박지는 천안으로 가려고 합니다. 만두집 가고 싶다. 서산으로 갑니다. 오늘 아침에 정했어요. 짐을 막 이것저것 싣다 보니까 지금 벌써 한 시가 넘어가지고 일단 빨리 움직여 볼게요. 배고파. <laughs> 와, 천안 멀다. <laughs> 와, 천안이 멀었구나, 이렇게. 와. 혹시 고기 김치 반반도 돼요? 그럼 한 판씩 포장해주세요. 오예, 오예, 오예. 맛만 하나씩 식기 전에 보고 가요. 고기만두. 음, 피가 완전 얇아요. 근데 간이 되게 심심해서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만두 중에 간이 제일 심심한 것 같아요. 뭔가 건강한 거 먹는 느낌이야. 뜯어줘, 뜯어줘. <laughs> 아, 뜨거워. 덕암교라는 데가 무료 캠핑 장소로 천안에서 제일 유명한 데라고 하는데 지금도 열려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최근 후기가 없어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일단은 간단하게 장을 봐가지고 덕암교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 부탁해요. <laughs> Let's go. 어? 하나로마트인데. 어? 어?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여기 야채랑 안 팔아요?
안 팔아요.
그럼 근처 큰 마트가 어디?
들어오실 때 사오세요. 시내에서.
아,
농가마트 치시면은 여기, 예, 여기서 한 오, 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
농가 마트요? 아, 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것저것 안 파는 하나로마트도 있구나. 거의 동네 슈퍼 정도 수준이었어요. 우와, 신기하다. 아까 온 만큼 다시 돌아왔어. <laughs> 어머, 자리가 없어. 어떡해. 이렇게 핫하다고? 이렇게 핫해? 어머, 여기, 여기 텐트에다가? 이렇게.
짜란! 이렇게 대충 정리를 끝냈고요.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지만 산책 한번 다녀올까 봐요. 여기 화장실이 있고, 오! 쓰레기 버리고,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데도 있네? 오, 대박! 대박이다. 오! 화장실. 오! 오! 음수대인가 보다. 음. 음.
나 완전 좋아하는 유튜버인데
아, 어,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오늘부터 전국 투어 시작이거든요.
오늘부터 오셔서 첫 헬스예요?
네, 처음이에요.
엊그제 봤어요.
아, 진짜요?
그 저 제가 막 저 아들한테도 이거 쇼라링 유튜버 보다가 막 저런 아가씨랑 결혼하면 좋겠다고 막 그러거든요.
아, 어, 아드님 나이, 아, 스물다섯, 아이고, 안녕히 계세요.
아들이 스물다섯 살인데.
<laughs>
어, 진짜 너무 좋다. 어, 너무 행복해요.
아, 아, 반겨주셔서 감사해요.
어, 진짜 너무 행복해요. 어머, 어머, 어머.
감사합니다. 네, 네, 이따 봬요. 저쪽으로 갈라 그랬는데 부끄러워서 못 가겠는걸. 산책 끝. <laughs> 아, 짐을 줄인다고 줄였는데도 내일 다이소 가서 이 잡동사니들을 담을 만한 뭔가 수납함 같은 걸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. 어떡하냐? 하, 진짜 티볼리 너무 작아. 여러분, 티볼리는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도 훨씬 훨씬 작습니다. 와, 다리 뻗으면 끝이야. 아유.
바람이 꽤 많이 불어. 어, 날씨가 비 올 것 같은데 뭔가? <laughs> 아니, 원래 저번 주에 출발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사월에 무슨 태풍급 비바람이 몰아쳐가지고 한 주 미룬 거거든요? 근데 지금 또 내가 나오니까 <laughs> 날씨가 지랄 맞아. 오늘 밖에서 풍경 구경도 좀 하고 밥도 해 먹으려고 했는데 바람이 좀 꽤 많이 불고 있어가지고 오늘은 스텔스 모드로 안에서 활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안에 있으면 덥고 밖에 나가면 바람이 너무 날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모르겠다. 아, 아. 첫날이라 그런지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이 집기들? 이런 짜잘한 것들을 어디다 뒀는지도 지금 아직 익숙해지지 않아가지고 막 정리하는 것도 정신이 없고 여기 막 양옆으로 사람 많으니까 그것도 정신이 없고 또 근데 이러다가도 며칠 지나면 완전 프로처럼 찹찹찹찹찹찹 되니까 익숙해지겠죠 뭐. <laughs> 아직 낯선 나의 집. 너무 오랜만에 장기 투어 나오니까 뭔가 낯설어요. <laughs> 오늘 메뉴는 엄청 간단한 메뉴로 준비를 했어요. 저의 전국 투어 첫 번째 쇼라네 집밥은 장칼국수입니다. 짜란! 장들을 다 집에서 포장해 왔어요. 여기는 저의 보물창고입니다. <laughs> 저 원래 코인 육수 사용을 안 하거든요? 왠지 뭔가 진짜가 아닌 느낌이라? 근데 저번에 할머니네 집에 갔는데 할머니가 코인 육수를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. 저희 할머니 육십 년 전인가 칠십 년 전에 해운대 앞에서 국밥집 하시던 분이거든요? 근데 그런 할머니가 코인 육수의 길로 들어섰는데 내가 뭐라고 이걸 배척하나 싶어가지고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코인 육수를 사용하기 시작하니까 요리가 너무 편해요. 장칼국수는 고추장이랑 된장 이 대 일 비율로 넣어주시면 웬만하면 맛있을 거예요. <laughs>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오! 참치 액젓 조금, 설탕 조금, 조금. 감자 넣고 한 이 분 정도 끓였으면 그때 면이랑 남은 야채들 한 번에 다 넣고 끓여주시면 돼요. 어이구, 어이구, 양이 어떡해. <laughs> 어, 어떡하냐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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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큰일 났네. <laughs> 어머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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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저는 장칼국수는 이렇게 꾸덕해야지 맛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감자 더 많이 어딨어? 감자 더 많이. 구독자님 가져다 드리고 올게요. 어, 여기 아니구나. 어, 이 차가 아니구나. 어, 이 차가 아닌데? 어, 저 차였어. 헉, 남의 차 두드렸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여기. <laughs> 맛, 맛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, 아, <laughs> 드시고 제가 내일 아침에 가지러 올게요. 그래서 <laughs> 얼른 식기 전에 드세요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내 칼국수가 졸고 있어. 불고 있어. 내 칼국수가 불고 있어. 으악! 내 칼국수. 아. 아. 맛있겠다. 술 아닙니다. 녹차예요. 아, 물론 술도 먹을 겁니다. 첫날이니까 빨뚜. <laughs> 짠!
아, 잘 먹겠습니다. 음. 짠. 와, 아, 더워. <laughs> 칼국수 먹으니까 갑자기 너무 더워졌어요. 와. 어? 안녕? 모기 좀 쳐야겠다. 죽여버릴게요. 아! 어? 아, 네. 안녕하세요. 아, 아,
어머, 이렇게 늘씬하고 키 크신 분이 어머 너무 아기자기하다.
아, 아니,
이렇게 직관할 수 있는, 아니 이게 제가 가져온 게 없어가지고 아까 편의점에서도 뭘 사다 드리고 싶은데 다 안 좋은 음식뿐이잖아요.
우와, 과일, 우와. 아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과일 잘 먹겠습니다.
아이, 별 말씀을 드릴 게 없어갖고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촬영 잘하시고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우, 축축해. 너무 배불러서 아까 못한 산책 잠깐 하려고요. <laughs> 분명히 저번 주까지는 패딩을 입었던 것 같은데 와, 갑자기 여름이네. <laughs> 남은 소주 구독자님이 주신 오렌지랑 아까 먹다 남은 만두 해가지고 쇼라네 포차 좀 즐기겠습니다. 나 술자리라 라방 못 보는데 나도 술자리야. 같이 해. 나도 술자리인데 같이 하면 되지. 같이 짠 하면 되죠. 짠! 이제 씻고 와요. 잘 준비는 다 했으니까 얼른 씻고 오면 될 것 같아요. 어, 벌레들이 어디서 도대체... 아! 미안해. 어, 왜 까불어. 어, 미안해. 아, 뜨거. 나이트 루틴 끝입니다. 잘 자고 일어나겠습니다. 아, 문단속. 문단속 해야 돼. 이제 진짜 잘게요, 여러분. Good night. Good morning. 우와. 아까 뭐지? 어? 너 떠돌이 강아지구나. 안녕? 안녕. 네?
오늘 첫 출발해서 오늘 첫 박지예요, 여기. 나도 저 간판 제작해야겠네. 짱이죠? <laughs> 이런 감성템 안 좋아하잖아요, 저. 또 있으니까 이쁘네. 구독자님이 오렌지 주셨어요. 근데 이게 충전이 안 돼 있는데. 아, 어떻게 충전이 안 돼 있어. 그러면
쇼라님 여기 충전된 거.
아, 어, 아, 아. 옆집에서 라방 시청 중. 예. 아. 어, 손 비었어. 피나. 피나. 맞아. 네. 감사합니다. 짠. 요거 다 먹으면 종료예요. 요만큼 남았어. 요만큼 남았다.
저예요.
아, 어떡해. 이거 뭐 얘기하는 대로 다 되는 거면은 나 차도 조금 더 큰 차를 하고 싶기도 하고 집도 조금 있었으면 좋겠고 그냥 얘기만 해보는 거야, 얘기만. 살짝. <laughs> 드릴 게 없어가지고 비타민 좀 드리고 가려고요. 안 계신다. 그렇다면 두고 갈게요. 안녕.